하고 내가 애답할게. 아, 나 이미 카구팔. 카구팔이야. 자. 어, 퐁! 잠깐만.
Té đâu ông ơi.
저격할게, 저격. 뚱!
넘어져 조심해. 빵빵 봐 mày. Trời ơi. Ồ, 한 개람 한 개람 누워 누워 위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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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험. 빵. Trời ơi trời ơi trời ơi ông ơi. Hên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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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ên. <laughs> Lăn lóc cho con lưng.
야, 나 살려줘!
Chú hên đi chăng ơi cho rồi.
야, 나 살려줘!
Ờ.
나 주저했다고. 나, 나, 나 됐어. 야, 빨리 와! 됐어! 야, 야, 얘 참, 참 있나? 야! 비켜, 오빠! 둥둥둥둥.
Phục phanh cho xem nha. <laughs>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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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총 바꾸자. 아, 아, 내가 에미 살게. 야, 저거 카고팔이야? 아니야, 이건 에미사야. 왜?
Ờ.
야, 화장실에도 있어.
<laughs> Hay chứ. <laughs>
아, 쳤다.
Té nghe bé Hên. 넘어져 조심 Hên.
에, 이조, 너 저기를 맡아. 나는 여기 뛰어내릴 것 같은데 안 뛰어내려.
ôi 하지 마. 하지 마, 하지 마.
어, 야, 돼지 있어, 돼지. 야, 돼지 먹자 빨리. 야, 나도. 야, 맛있다.
멋있다 되지. <laughs>
아, 야. 자, 이제 저기 마지막 저거.
어, 마지막. 끼어 끼어 가 조심해.
저기 욕조에 있어.
<laughs>
야, 난 뛰어갔대. 이 욕조에 있어. 아! 이겼다, 치킨.
아, 아.
야, 나도 이겼다. 나도 치킨 먹었어.